안녕하세요, 고이준TV입니다. 오늘 요거 만드는 거 해볼 거예요. 요거 할머니 집이에요. 할머니랑 같이 해볼 거예요. 제 목소리는 요거예요. 오늘 빨리 요거 하자.
네, 알겠어요.
내가 여태까지 요게 많이 만들었어요. 뭐 만드냐면은 비싸도 그거 만들어요. 요 살짝 찢어주세요.
불사조 클로우 만드는구나, 준이가.
같이 하는 거야, 할머니.
네, 알겠어요.
유튜브 찍는 거야.
네, 어떻게 하는지 할머니 잘 못하겠어요. 도와주세요.
요거 또 따라서 하면은 돼요.
네. 그래요? 그럼 지금 무슨 색깔 해야 되는 건지 같이 해요. 할머니가 이쪽 할게, 준이 이쪽 하세요. 그러면.
어떤 거냐면요.
네.
먼저 까만색이 나야 돼요.
네. 까만색이요?
까만색 두 개.
준이 그쪽 하세요. 난 이쪽 할게요. 알겠죠?
네.
자, 준이 일단 여기까지, 일단 1화는 여기까지. 오늘 마무리 인사해 주세요.
저는 여기서 요거 조금만 만들고 끝나겠습니다. 조금만 하고.
준이야, 이거.
조금이 아니야, 조금만이.
이거 해야지, 이거.
이거 해야지, 준아.
준이야.
준아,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래도. 응!
<laughs>